저희는 지금 CCTV를 완전하게 분석하는 단계가 아니라 CCTV 상에서 보이는 어떤 특별한 정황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장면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심도 있는 분석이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이 사람이냐 혹은 돗자리냐라고 섣불리 어, 단정 짓지 마시고, 아, 이런 장면이 있었구나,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일어난 어떤 사건들의 단초, 그리고 앞으로 또 보여드릴 어, 이 시간 이후에 단편적인 정황들을 모두 취합하고 난 이후에 그거를 가지고 인과관계를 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단편적인 현상들만 보여드리는 것뿐임을 고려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펴볼 시간대도 너무 길고 등장인물도 너무 많고 동선도 아주 복잡하고 어떤 특이한 행동들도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런 거를 계속 살펴보고 또 살펴봐야 이게 서서히 그림이 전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 하나만 가지고 이게 뭐다라고 지금 단정 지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앞뒤로 어떤 다른 장면이 생겨버리면 그거에 따라 또 이 장면이 다르게 해석될 여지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어, 영상을 당분간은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제 긴급하게 삼 분짜리로 짧게 토막내서 이제 이 장면을 소개해 드렸는데, 어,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은 저희도 이제 이 장면을 발견하고 계속해서 녹화를 했어요. 저희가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그런 내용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이 장면에 대해서, 어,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덧붙이자면, 어, 저번에도 강조를 드렸지만 어떤 것을 결론을 내릴 때, 아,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딱 한쪽으로 백 퍼센트 단정을 지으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장면이 사람일 확률이 한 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돗자리일 확률이 뭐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아니면 그 반대거나, 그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판단에 어떤 확률적으로 나머지 쪽 반대쪽 의견을 항상 확률적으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어떤 다른 정황이나 어떤 다른 근거로 인해서 그 확률이 완전히, 아, 뒤집혀 버릴 가능성이 여-, 여전히 존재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항상 생각하시면서, 어, 이런 CCTV 영상을 분석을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가 이 장면을 발견한 이후에, 어, 바로 저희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언제 나왔느냐? 지금 두 시 십팔 분보다 한참 전에, 자, 여기 보면 여기 바닥, 바닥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 비탈에서 올라오는 듯한 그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음. 아, 맞아.
두 시 십칠 분 좀 더 전부터 볼게요.
조금 전, 음.
어, 여긴 없었잖아.
응.
어, 여기도 있다.
응. 왜냐면 저 비탈길에서 랜턴이 반짝반짝하면서 이렇게 쑥 올라오거든요.
음, 그 전엔 없고, 여기때부터 있네. 어, 두 시 십육 분.
응, 응.
두 시 십육 분부터 여기 빛이 반짝거리기 시작하죠. 두 시 십육 분 사십오 초부터 반짝거리다가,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올라옵니다. 이렇게 쭉 조금 시간을 지체하고, 잘 보세요. 이번에 또 빛이 여전히 있죠. 여기 있고, 잘 보세요. 그리고 좀 있다가 빛이 이제 강해지면서 점점
불도 등도 랜턴, 랜턴이 두 개, 두 개 이상 있어.
랜턴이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이라고?
이거 봐봐. 두 개 이상이잖아.
어, 빛이 두 개, 두 개네.
큰 거 있고 그 큰 거 뒤에 작은 불빛.
자, 큰 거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어, 한
그러니까 두 명 이상 있는 것 같아 지금.
두 명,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어쨌든 뭔가 사람 형체가 이제 이, 이 자리에서 일어서죠.
줘봐. 두, 올라왔네.
이거 비탈에서 살짝 올라와 걸터 앉았다가 앉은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느낌상 어, 빛이 굉장히 강하죠. 그렇게 해서 서 있는데 옆에서 이제 이렇게 두 사람, 이제, 이제 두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그 옆에도 불빛이 있었다.
이렇게 두 사람. 어, 이 사람도 랜턴인 건가? 아무튼 두 사람 정도가 지금 올라왔어요. 올라오고, 그리고 정국이 저기서 뭔가를 막 하다가 비, 빛을 비추면서 뭔가 하다가 지금 두 시 십팔 분 이십칠 초, 이십팔 초, 이제 삼십 몇 초. 자, 좀 있으면 삼십오 초 되거든요. 삼십사 초 정도. 이때 갑자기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쑥 쓰러진 것 같아요. 아까 분명 두 사람이 있었으니까 두 사람이 있었고 두 사람이 있었고 지금은 한 사람이 있잖아요.
음, 미, 밀은 것 같아.
그럼 두 사람 올라온 것 중에 한 사람이 쓰러졌으니까 안 보이면은 쓰러진 게 사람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나?
근데 처음에는 넘어지는 게 두로, 뒤, 뒤로 서서히 스르륵 넘어지길래 좀 음, 천천히 넘어질래 그냥 뭐 커다란 돗자리인가?
음, 좀 천천히,
아니면 침낭 같은 건가? 싶기도 한데 천천히 떨어지긴 해도 가벼운 게 풀썩풀썩 떨어지는 건 아니, 아니잖아요.
좀 천천히, 어. 좀 무게감이 좀 있어 보여.
저, 어, 왜냐면 전체적으로 뒤로 넘어가니까 제자리에서 하늘하늘 스르륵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마치 저 서 있는 끝부분이 머리인 것처럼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어, 어, 어. 그치.
부피라던가 크기라던가 옆에 서 있는 사람이랑 비슷했으니까 그런 느낌.
어.
그래서 엄청 지금 이상합니다, 이게.
자, 잘 보세요. 지금 두 시 십팔 분이죠. 두 시 십팔 분이라면, 자, 지금 이렇게 쓰러지는 타이밍, 두 시 십팔 분 삼십사 초에 고스란히 화면을 이동해 볼게요. 바로 여기, 여기가 정민이가 쓰러진 자리거든요. 지금 저희가 계속 한참 여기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고, 그럼 여기에 지금 정민이가 있을 거라는데, 두 시, 두 시 십팔 분 사진도 있잖아요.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화면을 좀 줄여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정민이가 쓰러져 있는 자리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사람이, 사람으로 추정되는 검은 물체가 쓰러지고 있는 지점이에요. 동시에 일어나고 있거든요. 재생해 볼게요. 이십칠 초, 이십팔 초, 이십구. 자, 여기 쓰러지는 지점, 곧 쓰러집니다. 쓰러졌죠? 정민이 여기 있는데.
쓰러진 이후부터 한번 좀 재생을 쭉 해볼게요. 삼십사 초 정도에 쓰러지니까 재생해 보겠습니다. 쓰러졌죠? 그 이후 상황을 좀 한 일, 이 분 정도만 볼게요. 근데 사람이 쓰러지고 뭔가 바로 일어난 흔적이 안 보입니다.
뭐 한번 구부렸다 일어나더니 오른쪽으로 가버렸네.
음, 또 여-, 여전히 빛이 또 보이고, 어, 빛이 두 개였어.
그리고 빛도 두 개나 보여.
이상하게 무슨 일이 일어날 때마다 빛이 항상 강하게 빛이 나. 아까 쓰러진 걸로 보이는 건물체는 안 일어났죠?
이건 지나가는 행인이고
어, 이건 지나간 사람이 사람이고, 어, 여기 또 검은 거 올라왔다.
또 그, 어, 아니, 옆에도 있네. 왼쪽, 오, 왼쪽에도.
여기 빛 또, 여, 여기, 여기.
음.
어, 그러네. 뭔가, 어, 또 이쪽으로 오, 갔다.
어. 아니야.
아, 이렇게 간 듯한 느낌인데.
이 사람 계속 서 있잖아.
아, 그래?
뒤돌아봐.
잠깐만 돌려볼게요. 좀 앞으로 지나, 이거 봐. 지, 지나간, 지나간 흔적이잖아, 앞으로.
그리고 아니 천천히 해봐. 지나갔지만 여전히 서 있지 않아?
어, 여기도 이렇게 갔어.
어디?
잘 봐. 자, 천천히 돌릴게요. 지금 정배속 앞쪽으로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한 프레임씩. 자, 자, 자.
나는 발로 찬 거 같아.
어, 발로 찼나? 지금 다시 뒤로 돌릴게요. 지금 두 시 십구 분 삼십일 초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검은 물체가 다시 도, 돌릴게요. 뒤로 돌리면 이렇게 가고 이쪽에 왔거든요. 이, 이 물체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 이동합니다. 잘 보세요. 천천히 돌릴게요. 쓱 이동하죠? 이쪽으로 이동했죠? 자, 근데 얘가 좀 이따가 다시 반대쪽으로 또 넘어와. 얘가 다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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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넘어오죠. 이건 두 시 십구 분 삼십구 초에 다시 넘어와요. 여기 이제 왔다 갔다 한 거거든요. 일단 계속해서 정배속 재생할게요. 여기서 뭔가를 하고 있어요, 계속. 여기 사람 여전히 있고, 불빛도 있고.
뭘까요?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 두 시 이십 분 됐습니다. 엄청 바빠요 지금 뭔가. 오, 빛이 두 개 지금 엄청 강하죠?
어, 움직, 안, 앉았다 일어났다 좀 하네.
어, 뭔가 해. 계속해. 한참을 뭔가 해. 여기 잘 보세요. 계속. 이 지점입니다. 하... 검은 그림자. 지나는 사람인 것 같고, 일행인지 뭐, 어, 이쪽, 이쪽 일행.
또 둘이 됐고, 한 명 옆에 또 올라오고.
어, 여기 또 빛. 어, 엄청 강하다, 빛.
이번에는 높이 들어서 또 왔, 흔들죠.
높게 들어서 어, 빛을 막 흔드네.
위를. 이거는 뭘 비춘다기보다는 신호 같은 행동이 나온다.
신호.
나와서 오른쪽으로 나가지.
나온다, 나온다, 저, 어, 어, 도로 쪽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걸어 나오는 거 보면 저기 서 있던 사람들이 강변 쪽 안쪽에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요렇게 걸어 나왔으니까 가면서도 계속 빛을 높게 들어.
지금 그 순간에 방금 전에도 거기서 또 풀썩했지, 여기서.
요쯤에. 아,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어, 지금 전에.
그러네. 아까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기,
얘는 되게 빠르게 지나가네, 얘는.
거기, 어, 두 시 이십일 분 삼십구 초.
얘는 엄청 빠르게 뒤로 지나가는 애가 있습니다, 또.
지나가는 게 아니라 넘어지는 것 같은데?
달려가던데, 그냥 완전히?
아, 달려가는 거야? 아, 아.
달려가다가 넘어진 것 같아.
아, 왜, 왜 저렇게 움직이지, 제가?
아, 그러니까.
아, 막 뛰어, 급하게 뛰어오다가 뭔가 허, 헛발 뒤져서 넘어질 뻔하다.
헛, 헛빠져. 어. 그러네.
어, 어, 저기서도 한번 걸리고.
어, 얘가, 예, 예, 예.
음. 지금 뭐 걸, 걸린 건지, 여기서도 걸린 것 같지 않아?
빨리 달리다가 여기서 한번 걸리고, 한 번이나 두 번, 어쨌든 최소 한 번 이상 걸렸어.
음.
아무튼 얘가 그렇게 급하게 이쪽으로 이동하다, 한다. 그리고 아까
잠깐 나봐. 뒤로 가나, 옆자리로.
옆자리 쭉 빠르게 돌려볼게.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뭔가 하는 것 같지 않아?
안 보이네요. 거기, 거기 있는데?
어, 이거 엄청 좀 복잡해서 지금,
지나, 나간 흔적이 안 보이네.
음, 아마 이쪽, 이쪽에 같이 들어갔거나 이쪽에 합류를 했거나, 아무튼 이쪽이 되게 복잡합니다. 나중에 좀 자세히 살펴볼 텐데, 어쨌든 오늘은 두 시 십팔 분 삼십사 초 이, 이 순간입니다. 이 순간.
사람이 쓰러진 걸로 보이긴 하는데 돗자리일 수도 있거든요. 돗자리나 아니면 좀 가벼운 물체, 돗자리는 바로 그런 것일 수도 있는데 일단 정황상으로 보면 사람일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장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 위치를 정확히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예전에 배수로 가이드 그린 거 있잖아요. 자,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기 지금 쓰러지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Y자 나무 배수로가 세 번째 배수로죠. 세 번째, 네 번째 배수로 라인, 네 번째 배수로 라인 끄트머리에서 끄트머리에서 끄트머리가 여기니까 그거보다 살짝 왼쪽, 네 번째 배수로 바로 왼쪽에 붙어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세 번째 배수로, 네 번째 배수로 끝단 여기 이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끝단. 가깝네, 나무랑.
상당히 가깝지? 이쪽, 이쪽이랑.
음.
전봇대 가로등으로 가려지는 곳이고 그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그리고 오른쪽 주황색 라인에 어, 가까운 곳이니까 주황색 가까운 곳 바로 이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람 두 명 정도가 올라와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약간 넘어진 듯한 그런 움직임. 두 시 십팔 분이면 정민이는 여기 있고 그와 동시에 다른 곳에서 쓰러지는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원본으로 한번 좀 다시 봐볼게요. 자, 지금 저희가 이제 고화질 영상은 이제 익명님의 고화질 복원한 영상을 지금 계속 참고해서 보고 있는데, 어, 원본 영상하고도 좀 비교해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삼십삼 초. 자, 이때 사-, 딱 쓰러집니다. 다시 뒤로 돌아서 다시 재생. 이렇습니다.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한 프레임씩. 자, 이렇게, 이렇게 쓰러집니다. 다시 복원된 영상 볼게요.
맞은편에 사람이 있네.
맞은편?
음.
어디?
넘어진, 넘어질 때 미는 것 같은 사람 있고, 그 맞은편에 여기도 사람 있다고.
여기도 사람이 숨어 있다고?
어.
그러니까 여기, 그래? 두, 그럼 두 사람이 있다고 저기에. 근데 이 앞쪽에도 사람이 한 명 더 서 있다고? 요렇게?
응, 응.
그러네. 약간 검은 그림자가 살짝 보이네. 이거 봐. 그지?
어, 보이고, 사람 아까 넘어질 때 봐봐.
넘어질 때, 넘어질 때 보니까 다시 뒤로.
프레임, 프레임 하나씩 봐봐. 너, 너, 넘어지는 거, 어.
어, 그러네. 뭔가
넘어질 때 그리고
여기
머리가, 머리 부분이 더 먼저 뒤로 갔고,
머리가 먼저 젖혀지고,
어. 했는데, 계속, 계속 너, 넘어가 보면, 이 사람, 여기 손, 손이 조금 앞으로 나온 것 같지 않아?
어, 손으로 뭔가 받치는 듯한 느낌인가?
뭐 받쳤던지 뭔지. 이거, 이거 봐.
어, 튀어나네.
삐쭉 튀어나오잖아.
뭔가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
자, 그럼 이번에 고화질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한 프레임씩 넘어가는데 고화질에서는 오히려 좀 안 보인다. 왼쪽 여기가 지금 복원하는 과정에서 뭔가 유실됐는지 원본으로 보는 게 낫겠다.
그리고 올라오는, 온, 올라올 때 좀 봐줘요.
이거는
올라오는 모습.
다시 그러네.
만약에 이 사람이 의식이 없는 사람이라면 안고 올라와야 돼. 최소한 둘이, 둘이나 한 명이 뭔가 부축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
그치. 어. 여기
올라오기 저, 전 모습을 봐줘.
진짜 여기 사람 있는 것 같다. 검정색이 올라오기 전 모습.
응. 응.
아까 강기슭에서 두 시 십육 분쯤부터 올라왔다 그랬지?
응.
실시간 재생.
근데 이거 깜빡이잖아. 지금, 지금 이쪽에서. 근데 여기보다 오른쪽에도 이 불빛이 깜빡깜빡거린단 말이에요.
여기. 음, 음, 음.
같은 위치에.
얘네들은 그 이일팔 사진 뒤쪽에 그 꽈배기 나무 있는데 있는 그 애들 위치.
응. 근데 불빛이 지금 어떻게 비슷한 시기에 지금 깜빡이는 게 수상 적고 조금
어. 그러네. 음, 비슷한 시기에 두 시 십육 분, 십칠 분 요쯤에. 여기 애들은 그 일팔 사진 뒤에 있는 그 세네 명으로 보이는 그 그룹, 그 애들입니다. 근데 그와는 다른 장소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또 깜빡
어.
세졌고.
뭐 하는 거지?
어, 어, 어.
어, 어?
뒤도 이게 넘어진 거야?
글쎄.
앞으로 가면 안 되지. 뒤로 가야지. 여기서 머리가 이렇게 쑥 갔잖아.
지금 계속 정배속 계속 재생해라며.
아, 근데 내가 어 하면 멈춰야지.
멈추라, 멈춰달라고 <laughs> 얘기해야지. 어, 그러면 어떡해.
이상하네. 아, 잘 봐봐. 이상하잖아. 이 지나고 이렇게 쑥 가잖아.
예?
어. 아예 앞에야?
앞에 있는 애.
씨.
앞에 있는 애. 지나가잖아. 여기, 여기서부터 지나가는 애잖아.
음, 음, 얘는 지나가는 애네.
음.
또 불 반짝반짝 일어났고.
음. 음.
그럼 일어났으면 기슭에서 올라오는 건 아닌가 봐.
왜?
불빛이 바닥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불빛이 비춰오기 전에 불, 불빛 먼저 보, 보였고, 그때,
그러면 올라오는 거라면 불빛이 바닥에서 흔들흔들 하면서 올라오던가 해야 되는데 바닥에서 빛이 켜져 있는 불빛이 고정돼 있었잖아.
음. 아니, 처음에, 처음에 살짝, 살짝 깜빡였지.
비탈에서 켜고 올라왔다면 불이 조그만 거에서 이렇게 이렇게 불이 올라오는 그런 모양이 보여야 되는데 그냥 켜지고 바닥에 고정되어 있는 느낌이었잖아.
어.
처음 시작할 때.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왜?
만약에 비탈에서, 여기 비탈이 좀 약간 수직 형태로 좀 가파르잖아.
음. 음.
만약에 밑에 있는 사람이 올라오려면 손전등을 먼저 잔디 위에 올려놓을 거야. 그래서 고정이 될 거야. 그 다음 몸이 올라오면 몸이 오-, 앉은 자세가 되겠지. 그 다음에 손전등을 들어 올리겠지. 그러면 이렇게 이, 일어서는 자세.
손전등을 들고 올라올 수도 있지.
그러니까 빛이, 그러니까 손전등을 들고 올라오기 힘든 게 이게 기슭이 조금 약간 가파르다 보니까 손으로 뭔가를 잡으면서 올라와야 돼. 그러면 손, 손에 든 손전등이 방해가 된단 말이야.
그건 사람마다 다르지. 삼백 타를 잘, 잘 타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런데 이왕이면 더 잘 잡고 무언가를 잘 잡고 올라오려면 손전, 손에 있는 손전등을 바닥에 비탈에 먼저 올려놓고,
누워있으면 안 보이잖아. 여기도 누워서 있으면 안 보였는데.
자, 여기서도 지금 여기 보면 약간 흐릿하게 빛이 약간 힘, 보이잖아, 희미하게.
응, 응. 응.
그러니까 밑에서 어떤 빛이 이렇게 반사되는 거야, 지금. 손전등이 다 안 올라오고, 이제 저기서 기술로 올라오려고 하다 보니까, 저, 저, 자, 오른쪽에도 지금 빛이 보이지, 여기.
응.
여기도 좀 밝아졌잖아.
응.
그러니까 빛이 안에서 꼬물꼬물 거리고 있어. 그 다음에 올라올 타이밍에, 자, 이때 타이밍을 보면서 이제 손전등을 올려놨어. 손전등을 미리 올려놓고, 그 다음 몸이 올라오는 타이밍인 거지. 자, 손전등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을 이제 올라와서 쪼그려 앉, 앉은 채로 이제 전등을 드는 거야. 그리고 다 올라왔으니까 이제 완전히 일어서면서 손전등을 들어 올리는 거지.
응.
그렇게 해석이 된단 말이야.
응.
어, 여기도 또 뭔가 그림자가 있고, 여기 두 사람인데 앞쪽에 여기 요렇게 세네 사람, 요 검은 무리들이 여기 앞에 있고, 여기도 또 멀리 있고, 이제 곧 쓰러진다. 만약에 진짜 말대로 쓰러진 사람 여기 두 사람이 있다면 얘를 끌고 올라왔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왜냐면 아직 그 꼬물꼬물 거리는 정황을 우리가 정확히 해석은 아직 못하고 있잖아. 쓰러지는 건 확실하고.
응.
아, 아무튼 요것도 되게 중요한 정황 중에 하나겠다.
뒤로 더 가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갔다가 막 분주해 또 일로 가고
점프한 거 아니야 지금?
좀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
점프는 아니고?
어, 그냥 좀 약간 분주하게 이동하는 느낌?
또, 또 이동했네? 천천히 이번에?
천, 예, 천천히. 그럼 두 시 이십 분부터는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아까 고화질 때도 봤으니까 대략적인 정황은 아실 겁니다. 이제 저렇게 뭔가 계속 하다가 이제 두 시, 이제 이때 두 시 이십일 분 때 좀 움직임이 있고, 그 다음 빛이 높게 들어져요. 두 시 이십일 분 십사 초에. 그리고 이 빛이 이제 이동합니다.
걸어 나오죠.
걸어 나옵니다.
근데 혼자 걸어 나와?
길가로 걸어 나오고, 둘.
둘이야?
음.
어.
이렇게 걸어 나오고 계속 오른쪽으로 가다 여기서 뭔가 잠깐 주춤하고, 어? 이 주춤하는 동작이 뭔가 무거운 거 들은 것 같지 않아?
어. 따라가자.